<laughs> 언니? 여기 젓가락 있고요.
음식을 지어, 네, 지어.
네.
숫자 수를
아니야.
아, 네.
떼주세요, 떼주세요.
떡볶이.
떡볶이.
팔을 채연이 목 부분에서.
거의 목덜미, 목덜미.
네, 뒤로 가시면 됩니다, 뒤로.
네. 언니?
채연아.
언니? 네.
채연아. <laughs>
아니, 언니, 입이 여기에요?
집을 수 있나요?
지울 수 있나요?
여기가 떡볶이에요?
아, 예, 그렇구나.
네. 떡볶이를 집어야 돼.
야, 큰일 났어, 채연아. 자, 받아 먹어.
먹여주셔야 됩니다, 뒤에서.
아니,
가만히 있고 먹여주셔야
아니요.
네.
됩니다.
그게 몸이
집으셔야 돼요.
근데 몸은 고정이에요.
뒤로 가야 돼요.
네.
집은 것 같은데요?
뒤로 가셔야 돼요, 뒤로.
아, 제가 이렇게 있었나요?
큰일 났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그렇게 되셔도.
먹여줘야 됩니다. <laughs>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이게 떡이 안 잡혀요. 저희 잘못 잡았어요.
아, 선생님.
아, 오케이, 오케이. 가만.
채연이 몸 고정해야 됩니다.
자.
맛있겠다.
<laughs> 어딨어?
맛있겠다.
운명의 떡이야.
아!
운명의 떡이야. 이거 낙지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빨리 먹는 게 이기는 거 아시죠?
빨리 그냥 쭉쭉 삼켜주세요.
이거 먹는 사람도 눈을 감아야 돼요. 같이 안 데려가요.
어디 있어요?
그래요? 먹는 사람 눈을 가려.
원래는 먹는 사람도 안 데려가야 돼요.
아, 맞아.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아니, 어디 있어? <laughs> 접시. 지금 몇 개 남았어요?
많이 나왔어요.
365개예요.
아니, 이게.
365개요?
접시요, 접시요. 그건 좋습니다.
야, 너랑 같이 뜬다.
아니,
고정 한번
오늘 먹을 수 있죠? 이거.
빨리, 그거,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정해진 것 같네요, 틈새가.
아니, 아니.
채연이 우는 거 아니고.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 나.
찍어, 찍어!
손가락 찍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
1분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거 있습니다.
지났죠? 훨씬 지났죠?
있어요?
네, 어묵을 찍었습니다. 생각보다 안 묻히고 잘 먹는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게 떡이 진짜 안 잡혀요.
손이에요.
정말.
손이.
파. 아니, 거기 없어요.
아니야, 입을
여기요?
네, 아니, 그 옆에 했다.
고정시켜야 돼.
채연아, 이렇게 된 거 떡볶이 맛을 즐겨.
근데 맛있어요, 되게.
<laughs>
채연아, 우리 지워야 될 것 같아.
언제
됐다, 됐다, 됐다.
야, 너 거기다.
몇 개 남았어요?
응?
좀 원래 먹는 사람도 안대로 가려야 합니다.
잠시만요.
네, 먹는 사람도 가리면 안 됩니다.
네, 먹는 사람도 안대로 가렸어요. 좀.
근데 안 가려도 될 것 같아.
네.
아, 안 잡힌다.
2분
이분이.
제 생각에는 자연스럽게 앉아서 옆에서 지우시고 계시면 될 것
지났습니다.
네. 먼저 지우고 있으면 될까요?
같아요. 네. 지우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감 찾았어.
<laughs>
감차도
나 이제 감 찾은 것 같아.
감을
손가락이에요.
2분이 지났는데 찾으면 어떡합니까?
떡 어딨어, 떡?
손가락이에요.
<laughs>
손가락 찍었어요.
팬분들 표정이 경악스럽습니다.
떡 어디 있습니까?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습니까?
응.
감.
그게 나왔어.
감 찾았어. 어딨어? <laughs> 어딨어요?
왜?
떡볶이가 대답하기.
여기 있다.
응.
너무 잘 먹어.
자꾸 헛곳에 젓가락질을 <laughs> 하고 계시네.
저기 접시 보여주고 싶어요.
아니야.
아, 접시를 보여주면 안 됩니까?
거기 뒤에.
여기?
아니, 뒤에.
<laughs>
위에.
저, 거기, 거기 아래. 옆에, 옆에.
콧구멍이 떨어지겠다.
아니,
떨어진 거 먹어.
네.
뭔가 다 왔는데?
다 왔다.
아이. 내가 타도.
아, 그건 파이, 아니, 그 위에, 그 위에, 아!
유니스는 오늘 감을 못 찾고 그냥 열심히 지우는 걸로.
네. 거기, 그거 왜.
봉지로 몰아넣은 다음.
아, 몇 분이죠?
다 됐나요?
와.
네, 수고하셨어요.
와, 이게.
네.
안대를 거꾸로 쓰셨어요.
얼른, 얼른. 자, 이제 다음 팀.
네.
바로 가겠습니다.
2번 팀.
우리 지우고 있도록 할게요.
자, 안대 골라주세요.
나야.
네.
3분 20.
보입니까?
앉아주세요.
풍선 있어, 풍선 있어.
떡볶이가.
입이 크니까 입을 크게 벌려야 돼.
클린 티슈로 손도 닦고 얼굴도 같이 닦고 계시는
아, 그렇습니까?
네.
걸로. 네.
네. 이번 팀 뭡니까?
일단은 뭡니까?
저 뜨거운.
저희 2번이요.
오!
오, 양 많아.
뭐예요?
짜장면.
뭐야?
아, 근데 이거는 집기가 쉽잖아요.
짜장면은 쉽다. 짜장면은 쉬운데.
너 상관 없니?
이거
뭐야?
이거 은진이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은지 눈이 반짝반짝 빛나네.
<laughs>
은지 자신 있나봐요.
지금 행복한, 지금 은진이 행복한 미소.
저기요. 잘 부탁드립니다.
번호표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아, 네.
네.
냄새.
저쪽에.
<laughs> 아니, 손 금지.
아, 씹으셔야 돼요, 씹으셔야 돼요.
지웠어? 지우면 말해.
응.
만만치 않습니다.
빨리 먹어야 돼.
이게 쉽지 않다고.
어떡해. 만만치 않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이게 눈을 가리면 쉽지가 않아요.
여기 같이 덮고 있다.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진짜.
시험인가요?
미안해.
저희 화장 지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만해, 지금.
다 먹었어요. 화장 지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차에 쓰지 말고요.
다 먹었어?
그렇게 여유 부릴 시간이 없어서.
다 먹었어?
몇 초만 가죠?
다 먹었어?
네, 얼른. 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어디 거예요? 맛있다.
급해요, 급해요. 지금 늦을 수도 있어요, 민희. 이렇게 천천히 할 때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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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속도를. 네.
자, 은진아, 입을 크게. 그렇죠.
맛을 음미하고 있어요. 빨리 먹어야 하는데.
야, 삼켜, 안 씹지 말고 삼켜봐.
아니, 아, 여기 리더 언니 지금 웃겨 죽어요.
빨리야. 막지 마.
태연아, 우리 시간이 있어. 괜찮아.
말해봐.
지금 몇 분 됩니까?
5분밖에 안 지났어요?
말을 해줘.
얼마큼 남았어요, 은진양?
천천히 먹어. 은진아, 같은데?
해야겠다. 진짜 지우는 게 얼굴에도 나을 것
너.
너?
같아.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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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아.
너.
아, 진짜 웃겨.
너.
됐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은진아.
네.
괜찮아.
아, 어떡해.
기다려줄 수 있어.
천천히 먹어.
잘한다. 아, 미안해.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다 먹었어?
아니, 근데
다 먹으면 말해줘. 아직 먹고 있구나.
양이 너무 많아.
아, 그래?
한번 가볼까요? 얼마 남았는지? 생각보다 좀 남았어요.
천천히 먹어.
뭐.
예.
채연아, 우리 희망이 있어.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
있습니까? 아, 근데 우리 진짜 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얼굴 상태가.
제가 드려드릴게요.
묻었어? 묻었어요? 어떡해.
자기가 묻혀놓고.
언니, 예빈 양 입 주변이 아니라 이마까지 묻었어요.
자기가 묻혀놓고. 이마까지 묻었어요.
아, 이마까지 묻었다고?
네, 그렇습니다.
어떡해.
제가 드려드릴게요.
우리 지워야 되나 봐.
입에다 드려야 돼요.
어딨어?
아이고, 잘 먹다. 아, 잘 먹다.
아유, 잘 먹는다.
잘 먹다.
아유, 잘 먹는다. 저 양파까지 다 먹어야 되는
양파까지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만 먹으라고?
아니야, 아니라고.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양파까지 다 먹어.
아, 너?
저 양파까지 다 먹었는데.
여기서 관건은 예빈이가 이제 양파를 고르느냐, 면을 고르느냐인데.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아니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래. 유진 맛있니?
맛이 어때요?
맛있죠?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그 와중에 맛있다.
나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이제 다 먹었습니다.
끝이야?
양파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정말로.
네, 몇 분, 몇 분.
와!
아.
아슬아슬했어요, 그래도.
오! 잠시만요. 저 생얼도 몇 번 많이 해가지고.
아싸, 쌩얼.
홍보팀!
네.
근데 그 쌩얼이랑 이게 반반 정도가 진짜.
야, 생활이랑 비슷하지?
미안해.
맛있네요. 야, 귀여워.
유진아, 물티슈로 좀.
크림티슈 줄까요?
아니요?
어?
좋다.
스푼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와, 아이스크림은, 저 맛있는 건데.
언니 엄청 많이 퍼주세요.
알았어.
가위바위보 했는데.
맞아요.
아, 저 다시 있는데.
하나도 안 뜯었어.
여기 또 누가 가리면
근데 또 차가워서 못 먹어요.
근데 이게 진짜 안 보인다.
먹기가 힘들어요.
기대합니다.
어딨어? 아, 나 줘, 나 줘.
이게 진짜 대박이야.
나 줘, 나 줘.
아니, 언니.
<laughs> 나 줘! 나 달라고!
준비.
와, 한 번에!
아이스크림 너무 많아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이, 귀여워.
너무 마음이 급하시죠?
아니, 저기요. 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저 은근히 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왜?
너무 많아.
너 생활 공개하고 싶어?
아유, 언니 허벅지. 축하드립니다.
손 시려워. 잘 드시고 계시죠?
어? 아, 저기요. 저기요.
아, 그래?
손가락에 빵 떨어졌는데.
아이스크림 수저로 퍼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 어떡해.
맛있어요? 맛있어. 보니까 초코맛 같은데. 초코예요?
어떡해, 어떡해.
이게 근데 생각보다 아이스크림이 차가워서 빨리 먹지를 못해요.
흘렀습니다. 흘리면 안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너무 급해요, 지금 캐시님. <laughs>
지금 엄청난 집중하고 있는데.
캐시님?
네? 네!
지금 지는 것 같습니까? 입이 아닙니다. 코입니다, 코.
아유.
지금 소율이가 거의 목을 꺾어서. <laughs>
응, 미안해.
네?
어때, 다 씹었어? 아, 뭐, 대답 좀 해줘.
나 한 입만 먹고 싶어.
아, 차가워.
지금 몇 분째 됐습니까? 이게. 아닙니다. 세상 있습니다. 저희 팀 이길 수.
얼마나 남았어요?
아니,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얼마나 남았죠?
지금 거의 반 이상 먹었어요. 아주 빠른 속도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될 경우?
한입 합니다.
와! 다 먹었어요, 이렇게 한 번에.
네. 진짜. 아.
다 끝났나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와, 몇 분? 2분 51초.
아유.
박빙이었네요. 박빙이었네요, 뭐. 별반 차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상과 똑같이, 예상 빗나가지 않았어요.
너무 코가 왜 그래?
처음 생각했던 그 팀 그대로 반생얼을 보여줄 멤버, 유니스와 채연 양.
지우고 이제 엔딩까지 가는 건가요?
아, 그렇죠. 중간에 표정 볼 수 없잖아요. <laughs> 벌칙 개시 전에 팬 여러분들께 위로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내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길 바라고요. 이게 내 본 모습이에요.
네.
채연 씨도 같이.
근데 떠나면 안 돼요.
<laughs>
본 모습이에요.
가지 마. 날 떠나지 마요.
네. 네, 이렇게 meet and play 코너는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저희 옆에 가서 좀 활동안 지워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가나요?
네, 이렇게 두 명의 쌩얼, 반쌩얼 친구들과 함께하는 meet and greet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희,
어머, 아직 공개하지 말아주세요. 반을 가려주세요.
이렇게 말해요.
깜짝 놀랐어.
이런 것만 가릴까요?
아니요. 네. 여기요. 공개해 주세요.
따단, 따단, 따단.
짜잔. 벌칙.
하나, 둘, 셋!
Oh my god!
유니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왜 고개를
지금 고개를 못 들어.
되게 슬퍼지네, 고개를.
벌칙 와.
아, 되게 미묘하게 차이가 나네.
세상에.
아, 저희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눈썹 어디 갔어요?
너무 진정성 있는 사람들이라서 너무 또 꼼꼼하게 지워주셨어요.
조금만 남기려고 했는데. 다 뗐어요, 눈썹까지.
아,
나 아픈 거 아니죠? 저 괜찮습니다. 저 건강하고요.
여기 팬분들 하시네. 어때요?
카메라를 다 내리셨어요.
팬분들이
난리가 났어.
왜 웃어요?
아니, 아까 사진 찍다가 다 내리셨어요.
카메라를 다 내리셨어요, 이게.
못 찍었어요.
못 찍겠다면서. 우와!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아, 나
이뻐, 이뻐.
와.
미치겠다, 웃겨서.
말이 없었을 것 같아요.
진짜 숙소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옆에 보면
여기서 보면 숙소.
네.
<laughs> 여기서 보면.
네.
와.
네.
숙소에 온 기분이에요.
그러게요.